샬롬, 오늘은 스파크 영어성경 암송 시간입니다. 오늘은 로마서 12장 10절 말씀 같이 보겠습니다. Romans chapter 12 verse 10. Be devoted to one another. Devote, 맹세하다, 헌신하다라는 뜻을 가진 단어인데요. 라틴어의 어원을 보면 이 앞에 뒤는 완전히, 그리고 뒤에 부분 vovere라는 단어에서 왔는데요. 맹세하다라는 뜻이 있어요. 완전히 맹세하다라는 거죠. 즉 devote라는 것은 성의를 다해서 시간과 노력 등을 바치는 것을 의미해요. 이 부분을 사랑하다라고 이렇게 번역이 되어 있는데요. devote라는 단어로 알 수 있는 것은 서로에게 시간과 노력을 바쳐서 성의를 다하는 사랑을 의미하는 거죠. To one another. 네, one another는 서로인데요. 네, one another, 서로라는 것 자체가 상호간 의미잖아요. 어떤 한 사람을 일방적으로 사랑하는 게 아니고요. 서로 서로 이렇게 사랑하라는 의미죠. In brotherly love. 네, brother, 형제죠. 형제애. 그러니까 그리스도 안에서 서로를 이렇게 가족처럼 사랑하라는 의미예요. Honor one another. 네, 이번에는 honor, 존경하다라는 뜻인데요. 이 단어는 높이다라는 뜻도 있어요. 그래서 서로 존경하고 높이라는 뜻이죠. Above yourselves. 네, above는 무엇보다 높이 있는 것을 의미하는데요. Yourselves, 너희 자신들보다. 이 앞에 one another, 서로라는 단어가 나왔잖아요. 그래서 누구 한 사람한테 말하는 게 아니고 그 서로 사랑하는 그 대상들에게 말을 하고 있어요. 너희들 각자 자신보다 더 높이 생각해서 그렇게 서로를 존경하라는 의미죠. 조금 더 자연스럽게 번역하면 자신보다 서로를 존중하세요 라고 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네, 오늘 말씀 내용은 이렇게 되고요. 암송 연습 같이 해보겠습니다. 형제를 사랑하여 서로 우애하고. Be devoted to one another in brotherly love. 형제를 사랑하여 서로 우애하고. Be devoted to one another in brotherly love. 형제를 사랑하여 서로 우애하고. Be devoted to one another in brotherly love. 존경하기를 서로 먼저 하며. Honor one another above yourselves. 존경하기를 서로 먼저 하며. Honor one another above yourselves. 존경하기를 서로 먼저 하며. Honor one another above yourselves. 형제를 사랑하여 서로 우애하고. Be devoted to one another in brotherly love. 존경하기를 서로 먼저 하며.
Honor one another above yourselves. Be devoted to one another in brotherly love. Honor one another above yourselves. Be devoted to one another in brotherly love. Honor one another above yourselves. 네, 너무 잘해주셨어요. 오늘의 영작 퀴즈 시간입니다. 지난 시간의 퀴즈는요. 주님의 성령을 통해 생명과 평안을 주셔서 감사합니다. 영어로는요. Thank you for giving me life and peace through your spirit. Spirit이 정답이었죠. 네, 오늘의 퀴즈 내드리겠습니다. 저에게 타인을 저보다 더 존중하는 법을 가르쳐 주소서. 네, 뭐뭐보다 위에 라는 뜻을 가진 단어 오늘 말씀에서도 나왔었는데요. 빈칸을 채워서 오늘도 문장으로 완성해 보세요. 네, 오늘도 영어 성경 암송으로 은혜 가득한 하루 보내시고요. 그럼 저희는 다음 시간에 또 만나겠습니다. 감사합니다.